이건 집게 힘이 괜찮아서 잘 안 세워질 것 같아서 밸런스를 할게요. 집게 힘이 세면 세로로 안 세워지거든요. 요철 잡고 진짜 얇게 세워졌어요. 이럴 땐 뒤에서 살짝 들어주면 되는데 저처럼 손으로 봉을 쳐서 몸통으로 상자를 안 건드리면 좋아요. 몸통으로 건드리면 망하는 경우도 있어요. 이 모양 상자가 제일 안 익숙해요. 뭔가 돌리기만 해도 들어갈 것 같아 돌렸는데 안 들어갈 것 같네요. 이런 박스는 측면으로 박혀도 괜찮은데 결국 하단 모서리 잡기 싸움이라 그래요.
아, 이러면 안 되는데? 이러면 이건 알겠는데 이제
오른쪽 모서리 정확히 들어줬어요. 방금 좀 못한 것 같아서 다시 해볼게요. 돌려서 은색 봉 위로 올릴까 했는데 실패! 밸런스도 못 잡았지만 돌았네요. 드래곤볼 상자 돌리기랑 비슷하게 돌려줄게요. 비슷한 모양으로 돌았죠? 당겨서 한 방에 넣으려다 실패. 모서리를 안 잡아도 밀어주면 여기가 노래가 빵빵해서 집중이 힘들어요. 일단 밸런스 캐치 해줬어요. 오, 이 자세 어깨 걸어주면 좋죠? 왼팔 힘이 약해서 흐물하게 누웠어요. 상자에 누운 각도가 너무 작아서 아래에 양손이 안 들어가요. 각도가 좋아졌으니 다시 손을 넣어요. 왼손이 올리고 오른손이 상자를 받치면 밸런스 실패요. 좋네요. 상자를 툭 치면서 물어줘도 돼요. 그래야 세게 물어줍니다. 되게 살짝 걸쳤네요.
밸런스 캐치인데 중앙을 안 물었어요. 휙 놓아버렸네요. 그냥 상자 돌릴게요. 방금은 좋은 자세였는데 좀 덜 들었어요. 잘 안 들어지네요. 살짝 박힌 줄 알고 몸통 박치기 했는데 꿈쩍도 안 하네요. 하단 모서리 계속 노려요. 위에 집게 무빙 보이는데 이렇게 빠르고 정확하게 위치해야 합니다. 연습하다 보면 될 거예요. 밸런스 캐치 계속 시도해요. 실패면 또 해요. 언젠가 성공하니까요. 돌려서 이 모양 만드는 것보다 밸런스 캐치 3트로 만드는 게 더 쉬워요. 자꾸 고생시키네요. 집게 힘이 충분하고 박스가 얇다면 이런 방법도 추천합니다. 작은 미니 집게에서도 이거 가능해요. 좌우 거리감이 중요합니다. 밸런스 해봐요. 서울 구경. 박스가 좀만 더 튀었으면 홀인원인데 아쉽네요. 모서리 여기저기 계속 잡아줘요.
모서리 한 번 더 잡으려다가 이럼 이제 은색바 위로 올리고 예쁘게 더 돌려줘요. 자꾸 제 시대 노래 크게 틀어서 음공에 당하는 느낌이 드네요. 뇌가 가사를 흥얼거려요. 노래로 공격해도 모서리는 맞춥니다. 좌측 확실히 물었죠. 앞으로 가는 거리 조절이 생명인 게임이라 처음엔 좀 헤맬 수 있어요. 박자감을 익히다 보면 적응되실 겁니다.